이재명이가 사기친 것을 이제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한길은요, 여러분 거짓말 단 하나라도 하지 않습니다. 이재명 사기친 거 맞나 안 맞나요? 자, 답변 먼저 해보죠. 시청자 여러분. 야, 이재명 그리고 대통령 강유정 네 입으로 말했지? 8월 25일 이재명과 트럼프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은 관세 협상에 관한 것 서명도 할 필요도 없을 만큼 성공적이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맞지? 맞지? 자, 그런데 과연 그럴까? 자, 1-12번 보겠습니다. 과연 관세 협상에서 사인할 필요도 없을 만큼 잘 됐다라고 했잖아? 자, 그러자 미 상무장관입니다. 리터닉 상무장관이 말했죠. 바로 한국은 무역협정에 수용하거나 무역협정하는 게 바로 15% 사인하거나 무역협정 관세를 내라. 그리고 투자했는 금액 3,500억 불을 내놔라 그랬거든요. 그것을 이재명은 숨겼죠. 3,500불 투자하는 걸 숨겼죠. 강유정 속였잖아, 국민들한테. 한마디도 안 했잖아. 그리고 나서 지금 리터닉 바로 미 상무장관이, 자, 1-13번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이 뭐라는지 아십니까? 서명을 안 하고 최대한 방어 말했는데 미국 상무는 뭐죠? 일본은 서명했으니까 이재명도 서명하라 하죠. 자, 이재명은 서명 안 한 것이 잘 됐다 그랬죠. 강유정 대통령실의 그 대변인이 정확하게 평가합니다. 이건 뉴스에도 다 있습니다. 서명을 할 필요도 없을 만큼 너무나 잘 됐다라고 했는데 과연 잘 됐으면 그 뒤에 뒷말이 없어야 되는데 1-14번 보여. 1-14번. 자, 똑같죠? 한국은 무역협정 수용, 무역협정 내용이 뭐가 있습니까? 3,500달러, 셋째 줄 밑에 작은 것이죠. 3,500달러. 우리 돈으로 한 500조 가까이 되죠? 500조를 돈 미국에 내놓거나, 아니면은 그냥 25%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25%. 우리나라 기업들 다 죽겠죠, 이제. 수출. 자, 그렇게 압박을 가하고 있죠? 자, 그러자 1-15번 이재명의 답변이 나왔습니다. 조선일보 보도 1-15번 뉴스에 보시면 서명 안 하고 최대한 방어 잘했다 말했는데 미국 상무장관은 일본은 서명했는데 압박을 가하잖아요. 이재명은 뭐라고? 서명 안 한 게 너무 잘 됐다. 서명할 필요도 없었다고 했잖아. 야, 이재명, 야, 강유정, 서명 안 해도 될 만큼 잘했다면서 왜 이 지랄 하냐? 너희들은 대국민 사기를 친 거야. 어? 대국민 사기를 쳤다고. 어? 한미 정상회담 하고 난 뒤에 자화자찬했잖아. 대국민 사기를 친 것이 이제 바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8월 25일이었죠? 오늘이 9월 12일입니다. 9월 12일이니까 불과 며칠 지났습니까?
불과 지금 보름도 지나지 않아서 사기친 것이 바로 드러났지 않습니까? 야, 이재명 답변해봐. 서명할 필요도 없을 만큼 너무 잘했다면서. 제가 전한길이 그때 그랬죠. 전한길이라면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전한길이가 대통령이었다면 국민들께 솔직히 알려야지. 사기치면 안 되잖아. 국민 여러분, 미국에서 3,500억 불을 투자하라고 그러고, 그리고 그렇게 하고 12% 관세 내라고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저는 서명하지 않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예? 제가 잘못한 것이죠. 라고 해야죠. 왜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청구서를 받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보다 더 훨씬 심한 압박을 가한 이유가 누구 때문인데요? 친중 이재명 때문 아닙니까? 이재명 반박해봐. 그럼 왜 일본보다 더 심각한 이런 청구서를 받았느냐고. 여러분, 제가 이걸 조금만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여러분, 이게 이재명 탓이 아니라고 말하는 분들께 제가 근거를 대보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4월 달이었습니다. 지난 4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직후 그 무렵이 되겠죠? 그때 미국에서 한덕수를 불렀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미국으로 불렀죠. 뭐 하자고? 관세 협상을 미리부터 하자고. 그리고 한덕수를 그냥 신뢰한다는 말을 했죠. 그러자 그때 국내에서는 한덕수가 대통령 후보로 급부상합니다. 왜요? 미국에 대해서 신뢰를 트럼프 대통령이 신뢰하고 있다는 걸 직접 전화통화를 한 30, 그때 한참 했습니다. 그 알려지면서 한덕수가 국내적으로는 대통령 후보로 급부상하게 되고, 왜? 미국과 신뢰하니까. 그리고 미국에서 뭐라 했습니까? 한덕수 권한대행 불러가지고, 그리고 최상목 그때 기재부 장관 아닙니까? 부총리 겸 관세 탄핵했는데 그때 이재명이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그랬죠. 모든 관세 협상에 관한 건 차기 정부로 넘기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진실입니다. 찾아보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관세 협상 하지 마라 그랬죠. 미루다 미루다 미루다가 계속 미뤘습니다. 미루다 어떤 일이 발생했죠? 결국은 남들은 관세 협상 다 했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협상을 하지 않고 8월 25일, 7월 30일 날 통보받았죠. 7월 30일 날 15%, 자동차 50%, 철강 75%입니까? 그리고 그때 3,500불에다가 1,000억 불 LNG 투자까지 해서 4,500불을 투자해라라고 통보받았죠. 그때도 대통령이 또 사기쳤죠. 뭐라고요? 라이스, 쌀 수입만은 막았습니다. 소고기 수입만은 막았습니다. 라고 했죠. 잘한 것처럼 포장했잖아. 그때도요. 기억나십니까? 7월 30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2주 내에 정상회담이 있을 것이다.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합의하러 간다 해서 이재명은 거제도 가서 광주에 물난리 났을 때 거제도 저도에 가서 골프 연습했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과 골프 회동하면서 관세 협상을 잘 마무리 지을 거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하지만 2주가 아니라 바로 8월 말이 되는 8월 25일 날 정상회담 하러 갔죠. 기억나십니까? 그리고 나서 관세 협상 잘 서명할 필요도 없이 잘 됐다 했지만 서명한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도 없었고 이제 드디어 지금 청구서 날아왔는 게 뭡니까? 미국에서 이제 와서 뭡니까? 너희들 사인 안 했으니까 그래? 알았다. 돈 내놔라. 3,500불 돈 내놔라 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25% 관세 그대로 부과하겠다. 지금 25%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우리 아직 합의 안 되기 때문에 25% 관세입니다. 미국에 Made in Korea 수출할 때. 이게 이재명의 민낯입니다. 그때도 사기쳤죠? 자, 한번 더 묻습니다. 4월 달에 한덕수 국무총리 이자 대통령 권한대행이 관세 하려고 할 때 이재명이 하지 마라 그랬죠. 민주당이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차기 정권 넘기라 했는데 지금 차기 정권 책임져야죠. 이 모든 게 누구 때문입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 때문입니까? 이재명 때문 아닙니까? 그리고 이재명은 대통령 당선되는 날 트럼프 대통령과 20분 통화해서 뭐라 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너 중국하고 친한데 너가 조심해라고 했죠. 조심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 이재명은요, 트럼프 대통령한테 찍힌 겁니다. 무슨 정권으로? 이재명 뭘 했습니까? 반미 주장했지 않습니까? 사드 배치 반대한다. 여러분, 저는 증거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미군은 점령군이라 해서 미군을 나쁘게 표현했죠. 그래서 이미 이재명은 친중 좌파 정권이라는 걸 트럼프 대통령이 압니까 모릅니까? 알죠. 알기 때문에 이재명한테는 일본과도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청구서를 내밀었고, 이렇게 했는데 이재명은 그렇게 와서 지금 현재 와서 이제 뭐죠? 미국하고 맞짱 뜨겠다 하지 않습니까? 수용 못하겠대요. 3,500불 어떻게 내라고? 배째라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이재명입니다. 누구 탓이죠? 관세협상 하지 마라. 누가 그랬다고요? 이재명 아닙니까? 반박해 보시라고요. 한덕수 국무총리, 이자 대통령 권한대행이 관세협상 할 때 최상목하고 미국 건너가려고 할 때 가지 마라 그랬잖아요. 왜? 차기 정권 넘겼는데 지금 왔으니까 차기 정권 넘겼는데 이재명은 친중 좌파 정권 아닙니까? 트럼프 대통령 찍혔으니까 이런 일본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많은 청구서를 지금 받은 거 아닙니까? 빚더미를 지금 우리는 받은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 책임져야 되죠. 그래놓고는 지금 이제 와서는 뭐죠? 미국하고 맞짱 뜨겠다고 했습니다. 그 돈 1,000원, 3,500불 내가 어떻게 사인하냐? 어? 왜 사인? 이 누구 때문인데? 이재명 너 때문이잖아. 물러나라고. 이재명. 이 모든 돈이 네 돈이 아니잖아. 그래. 국민의 돈이야. 이 우리 국민들의 빚이잖아, 지금. 이 여러분 기억나심? 이거 누가 책임져야 되죠? 아버지가 바깥에 나가서 완전히 빚더미를 가지고 사인하고 왔습니다. 어? 빚더미 지고 집에 와서는 가족들한테, 어? 여러분, 피해는 누가 봅니까? 가족들이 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장동혁 대표가 어제 그 표현을 썼습니다. 자, 장동혁 대표 어제 그 표현 한번 볼까요? 동영상 있습니까? 아니면은요, 장동혁 대표 동영상 있습니다. 마지막에 왔는 동영상 보여주십시오. 장동혁 대표 똑같은 걸 지적했습니다. 오늘 왔는 영상 중에서요, 올라온 영상 중에 준비된 영상 마지막에 보면 장동혁 대표가 어제 국회에서 장외 집회를 열었습니다. 어제 오늘이죠. 오늘입니다. 오늘 장동혁 대표와 김민수 우리 최고위원 단상에 올라가서 뭐라 그랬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에 바친 선물 보따리는 구속과 쇠사슬로 돌아왔습니다. 국민들의 손발이 묶여도 말 한마디 못하면서 안에서는 정치 보복의 도끼를 휘둘러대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신나게 얻어터지고 집안에 돌아와서는 가족들에게 식칼을 휘두르는 꼴입니다. 내란 특별부라는 괴물이 대한민국과 국민의힘과 국민을 삼키기 전에 우리가 나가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 국민이 목숨 걸고 지켜온 민주주의를 단 100일 만에 무너뜨렸습니다. 여러분, 올해는 이 집회가 마치면 용산으로 진격하겠습니다. 이재명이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재명이 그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여러분 끝까지 함께 싸워주십시오.
네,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금방 내용에 무슨 멘트가 있었습니까? 내란 특별재판부 만들어서 윤석열 대통령 죽이겠다는 거죠. 사법부 붕괴시키는 거죠. 그 다음 또 뭐 있었습니까? 바로 우리 LG, 현대 근로자들 구금된 게 누구 때문입니까? 또 이재명 때문 아닙니까? 윤석열 때문입니까? 이재명 때문 아닙니까? 다 연장선 아닙니까? 제가 이거는 제가 설명해 드렸죠? 왜 현대와 LG 근로자들이 그렇게 되었을까? 미국에서 우리가 통보를 안 해줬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됐다고요? 그게 바로 며칠이었습니까? 9월, 미국 날짜로 9월 4일이고 9월 3일 하루 전날 무슨 일이 있었죠? 바로 8월 25일 날 이재명은 트럼프 대통령 면전에다가 한미동맹 튼튼한다 해놓고는 불과 열흘 지나지 않은 9월 3일 날 바로 중국 전승기념식에 우원식을 보냈지 않습니까? 국회의장 보냈죠? 이 트럼프 대통령의 표현에 하면 그는 반미연대라 그랬죠? 반미연대에 이재명의 우리나라 서열 2위 국회의장이 갔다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 등에 칼 꽂은 거 아닙니까? 그게 트럼프 대통령 9월 3일이었습니다. 다음 날이 9월 4일이 우리나라 현대 LG 근로자들이 구금된 날 아닙니까? 그래서 장동혁 대표가 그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근로자들 억류가 누구 때문이냐고. 이재명 때문 아닙니까? 결국은 트럼프의 등 돌리고 등에 칼 꽂은 것 때문 아닙니까? 두 번째 또 지적이 뭡니까? 바깥에 가서 두드려 맞고 왔어. 안에 왔어. 가족들한테 식칼로 협박하고 있는 게 국민들한테 협박하는 거 아닙니까? 3,500불 내가 어떻게 하겠냐고. 식칼로 협박하고 있다는 게 정확한 장동혁 대표의 표현 아닙니까? 그리고 내란 특별재판 만들어서 사법부 붕괴시키고 윤석열 죽이기 위해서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 아냐고. 불과 100일 만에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다. 장동혁 대표의 지적입니다. 전적으로 저는 100% 동의하고 장 대표님 힘내십시오. 저도 역시 국내로 들어가서 장동혁 대표님과 함께 투쟁할 겁니다. 국민들과 함께 말입니다.